이천십오 년 벽두에 자치단체마다 한 해 동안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 구상을 발표했었죠.
무안군과 신안군, 진도, 완도, 함평군의 꿈은 얼마나 현실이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무안군은 올해를 체류형 관광지 조성의 시작으로 삼았습니다.
저희 무안에 찾아왔을 때 스쳐 지나가지 않고 거기서 체험하고 체류하면서 즐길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을 선제적으로 적극적으로 시설에서.
밀리터리 테마파크와 분재 테마공원 조성 사업은 각각 사억 원씩 국비 지원이 확정됐습니다. 국내 첫 관광용 도로인 노을길 착공을 비롯해 연꽃축제, 무안 황토 갯벌축제도 관광 기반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신안군의 올해 최대 현안 사업은 유관기관의 유치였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전이 가능한 또 우리 군에 적극적으로 필요한 성장을 에, 도모할 수 있는 유관기관들을 유치 말하면 독려하고 또 권고해 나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수협, 선관위, 산림조합, 교육청 등 유관기관 이전과 함께 등기소 설치, 신안경찰서 신설은 한 해를 더 넘겨야 하는 과제가 됐습니다. 새천년대교 개통에 대비해 중부권 섬에 행정타운을 만들 계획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난해 세월호 참사 여파를 벗어나기 위해 안간힘을 써왔던 진도군.
선박의 인양입니다. 무슨 이유를 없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선박은 반드시 인양이 되어야 하고 또 진도 국민들이 그로 인해서 더 이상의 피해는 받지 않아야겠다는 것이 저희들 생각입니다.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 추모체험시설로 꾸려진 국민해양안전관이 국비로 이천십팔 년까지 지어질 예정입니다. 국내 수산 일 번지 완도는 기후변화 전담부서도 만들고 급변하는 바다 환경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품종을 개발할 수 있는 육종 프로그램이 이제 개발되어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기후 변화와 맞물려 가지고 이제 시설 시기가 좀 달라져야 되겠죠.
전복 양식장이 사상 초유의 적조 피해를 입었습니다. 역점 사업인 어장 재배치를 수용한 양식장은 피해가 적은 것으로 나타나 어민 설득도 순조롭습니다. 올해 초 함평은 산업단지 분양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세번 공단지를 조성해서 단지 준공 전에 백 퍼센트 분양이 됐고요. 또 삼십 개 업체가 들어갔는데 스물여덟 개 기업이 예부해졌습니다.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이월 말 준공 목표로 있는 동함평산단을 조성하고 있는데.
동함평 산단의 분양률이 팔십 퍼센트대에 육박하면서 사실상 분양이 마무리됐고 산단 진입도로 확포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혜승입니다.